게 아니라 좀 경제 좀 살려.
안녕하세요.
경제 좀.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만 하고 행동을 하지 말고 행동을 똑바로 하라고.
저희한테 기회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하겠습니다.
짜증나 죽겠어 그냥.
예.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북 사람으로 만들지 마. 이 대한민국을.
<laughs> 그럼
그럼요.
알지?
당연하죠, 그거는.
더 잘 사는 대한민국.
뭐 불필요한, 필요 없는 말씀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거 녹음해놔.
네, 감사합니다.
당연하죠.
저거 이름하고 저 주민등 앞에 자리하고 다 써놓고 가.
열심히 할게요.
저 전화번호하고.
<laughs> 명함 드리고 싶다. 명함 있어요?
내가 하나 주고 가.
네.
우리 여기 경상도 사람들이 너무 대구를 죽여놨다고 난리가 났어.
아이고.
그러면 대구를 먼저 살려놔봐.
알겠어요.
사람같이. 기울은 말로 가지가 여기 노인네들 먹으라고 누구 그렇지 여기 사람들 먹으라고.
알겠습니다. 아이, 이건 법 때문에 안 돼. 선거법 때문에 안 돼. 어머님, 나중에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렇지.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저 진짜 똑바로 해.
네.
똑바로 안 하면은 나 올라간다.
알겠습니다.
우리
언제든지.
찍어 주십시오.
아들로 내가 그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만 알고 똑바로 해, 똑바로.
알겠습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말만 똑바로 한다고 하지 말고 내가 6표는 내가 확보를 할게.
오. 아, 6표.
아,
아, 욕 더 하셔도 돼. 네, 진짜 잘할게요.
오늘 방송. 예.
감사합니다. 6표 확보.
저 인물이 저 이재명이가 제일 낫잖아. 예, 저들을 다 갖자고 저거 누구야 젊은 놈 저거 쫓아내야 되고
네.
이준석 쫓아내.
저쪽에 저 제일 끝에 버리는 건 사기꾼도 저거 쫓아내야 되고. 알았지?
알겠습니다.
아유, 똑똑한 어머니 계셨네.
감사해요. 감사해요. 6표.
6표. 와. 대구 희망 있습니다.
예.
내가 6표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